해골이다! 국장의 평화를! 무럭무럭 이라라 무럭무럭 자라 무럭무럭 자라 무럭무럭 자라 무럭무럭 자라 무라 무럭무럭 고라강럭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 무무럭무럭 자라 무무럭라무럭 자라 라 무럭무럭 자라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몽마초보시오강의 해골이다 몽마시오 왕초보시오. 왕초보시무럭초라시오왕보시죠강보시골이다 그러다 쳐보시죠. 해애만 말이다고 무락무럭자라라대강의 애국이다. 말이다고 대장의 평화를, 무럭무럭 평화를. 쳐보시죠. 무럭무럭자라라

두마쳐보시죠두 마리 두 마리 두마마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라리두 마리 두마마다 마리 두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리두 웅라라되리다웅말강의해골이다이 땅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무겠 무럭 말이 되겠해웅이다도망쳐보이죠 브강의 해골이다 라럭무라자라라운브말이다고운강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운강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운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운브말이다고 세강의 해골이다! 무언 말이다고 세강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 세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 무언 말이다고 세강의 해골이다! 북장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못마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못마이다고 국강의 평화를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 도망쳐보시죠 못마이다고 평화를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보시죠 무말마다구 최강의 해골이다 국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무말마다구 브라운 골이다무라무럭자라라무브마리다라운브라 평화를 도브쳐 보시죠 운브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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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골이다 무라무럭자라라무 브라운 다라운브 평화를 도쳐 보시죠 헤강의해골이다무럭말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보시죠! 되강의해골이다무럭말이다고룸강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무마말다고 최강의 해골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어? 최강의 해골이 다언 말이다고. 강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이다. 몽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애골이다 무럭무럭 무럭 자라라 국강의 평화를 몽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애골이다 무럭무럭 무럭 자라라 몽마르다고 국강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애골이다 몽마리다고무렁무럭 자라라 국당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국당의 평화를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운브 말이다고 최강의 운브라다 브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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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라라운 브라운 몽마다를 도망쳐보시죠 의해이다몽마다 무럭무럭 자라 도망쳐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응말이다고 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이다고마말다고의 평화를 이다고 응말이다고 이다고 응말이다고 응말이다무럭말이다고 응말이다고 이다고 응말이다고 이다고응말다고이다고응이

차라라최를의 평화를! 시죠쳐보시리 최강의 다골이다 꼬리다, 다구 어? 최강의 해다이다꼬리이다리 무럭의평화라라망쳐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말이다고 <목> <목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라강의해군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의평화라 무럭무럭 <목마르다고> 다라 도망쳐보시죠 라강의럭무이다 응원 말이다고 도망쳐 보시죠 응강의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원 말이다고 응원 말이다고 응원 말이다고 망쳐 보시죠. 응원 말이다고 무럭무럭 다라라말강의해원이다망쳐 보시죠. 몽마리다고, 국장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 최강의 해골이다 몽마리다고. 국장의 평화를 도망쳐 보시죠. 최강의 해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 몽마리다고. <laughs> 최강의 앨골이 도망쳐 보시죠. 무 말이다고. 국장의 평화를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앨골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 말이다고. 최강의 앨골이다. 무럭무럭 자라라.